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준비해봐요. 백스윙 하죠. 그러면 공을 치면 여기서, 여기서 공이 나오는데 이렇게, 이렇게 맞아요. 이렇게 감싸주라.
아,
해봐요, 감. 이렇게 감싸주란 말이지. 요 방향으로. 그리고 이 라켓이 내가 이렇게 하는 것보다 막 이렇게 하는 게 좋아요.
네.
너무 많이 벌어져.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되죠.
네.
좀 이렇게 감싸주란 말이에요. 그 느낌 알아? 네.
네.
안아주고 돌려요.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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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그렇게 안아주고, 그러니까 이렇게 딱 안아주고 착 돌리란 말이야. 여기 봐야 돼, 마지막에. 그렇지. 아, 지금도 올라가잖아.
아,
그지? 이렇게 감아주는 게 아니고 이렇게 되잖아.
네.
그죠? 자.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네. 자. 하나, 하나, 자, 이어서 쭉, 쭉. 감아요. 그렇지. 밀리지 않게 쭉, 쭉. 그렇지. 그렇지. 머릿속으로 생각해요. 그렇지. 그렇지. 지금 잘했어. 또 돌려. 돌려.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내 몸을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그렇지. 근데 이렇게, 이렇게 맞으면 안 돼.
네.
이렇게 돌려야 되는데 자꾸 이렇게 되잖아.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하면 내려오기 전에 공이 여기 와. 그럼 또 힘줘야 되잖아.
네.
쉬고, 쉬고. 네.
네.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준비. 자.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아, 지금 좋다, 지금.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쭉, 쭉, 쭉. 그래, 그렇게 맞춰요. 공을 치기 전에는 힘이 들어가 있으면 안 돼.
네.
어디에? 오케이.
네.
그죠? 힘을 주는 건 다리만 받치고 있으면 돼. 감아서 준비. 그렇지. 그렇지. 또 준비. 그렇지. 또. 그렇지. 그렇지. 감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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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아서. 그렇지. 좋아요. 좋아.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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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방금 잘했어. 그지? 그 정도 뭔가 느낌이 빡빡하게 끝까지 오죠. 딱 거기서 딱 이겨내야 돼. 그죠? 거기서 맥이 탁 걸리면 그 정도밖에 안 돼요. 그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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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쭉, 쭉. 감아요. 감어, 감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돌아 나가면서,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쭉, 쭉. 나이스. 어, 잘했어. 좋다.